이재명을 죽이는 방법 외에는 아무 방법이 없다고 판단했을 법할 때예요, 저 때가.
이재명 살인 미수 사건이 다시 도마 위로 오르고 있네요.
김충식의 동거녀가 이재명에 대한 테러는 김건희가 시킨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말이 녹음이 돼 있었습니다.
이재명이 죽이려고 사람을 막 모집했다니까는 김건희가.
모집했다고요?
응, 사람 죽인 사람을.
진짜요?
이재명이 칼로 배달 시켰어 다.
이재명 칼로 한 거를 김건희가 시켰다고?
그럼 그래서 이걸 조사를 안 하잖아.
아,
그러니까 자꾸 누굴 죽이려는 짓을 하니까 그 하는 사람이.
어.
소름 끼쳐. 소름 끼치죠. 그런데 더 소름 끼치는 거는 김충식의 메모에서 김진성의 주소가 적혀 있는 게 나왔죠. 메모장에 보면은 아산, 배방, 부동산 그리고 7억이라고 또 써 있어.
이재명 민주당 대표에 대한 구속영장이 기각이 됩니다. 이재명을 죽이는 방법 외에는 아무 방법이 없다고 판단했을 법할 때예요, 저 때가.
이건 꼭 밝혀야 하는 사건입니다.